성도 여러분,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새생명 축제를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목사님 무슨 준비요? 하고 저를 바라보시면 이 자리에 있는 제 마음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laughs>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어, 잃어버린 양을 찾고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목자와 아버지의 기쁨의 소리가 있습니다. 나와 함께 즐기자. 나와 먹고 즐기자. 여러분, 이 새생명 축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태신자들을 주님의 잔치에 초청하는 줄로 믿습니다. 올해는 저희가 특별히 헌당 감사의 기쁨을 가지고 맞이하고 있는 새생명 축제입니다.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면서 이번 새생명 축제를 어떤 마음으로 좀 준비를 할까, 어떻게 이 헌당 감사라는 특별한 의미를 좀 담아볼까 하고 이미지를 선택하면서 좀 고민을 했더니 이 세 가지의 마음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째는 교회 사랑의 마음, 둘째는 하나님 사랑의 마음, 셋째는 이웃 사랑의 마음. 이 세 가지의 마음이 담긴 뭔가 이 세 가지를 함께 표현해 줄 만한 이미지가 있으면 참 좋겠다 싶어서 저와 함께 동역하는 우리 대각성팀 목사님들과 함께 고민하고 회의하고 서로 나누는 중에 여러분이 오늘 교회 곳곳에서 살펴보실 수 있는 우리 사랑의교회 본당의 스테인드 글라스에 있는 한 장면인 돌아온 아들의 이미지를 찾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죠? 헌당 감사의 마음은 교회의 사랑의 마음, 그리고 태신자들을 향한 구원의 소망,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고 태신자를 위해 기도하고 초청하는 것은 우리의 이웃 사랑의 마음. 저는 이것이 이곳에 잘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아름다운 자연과 인간이 만들어낸 이미지보다도 이곳 안아주심의 본당에 위치한 스테인드 글라스는 분명히 우리 모두와 태신자들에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더해줄 것입니다. 돌아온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이 이 돌아온 아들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스테인드 글라스의 이 그림처럼 사실 이 자리에 온 우리 태신자들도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따뜻하게 품어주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잘 표현된 것이죠. 그리고 성도들도 태신자들이 이곳에 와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품에 따뜻하게 안기는 것을, 그 감격을 기대할 수 있는 것, 그것 마음을 다 하나로 담은 것이 이 이미지에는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지가 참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저만 좋은 건 아니죠? 네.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 이미지를 볼 때마다 저는 이렇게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가슴이 뛰어요. 정말 이 안에 담겨있는 이 이미지를 우리 모두가 공유할 수 있다면, 특별히 이 자리에 온 태신자들이 느낄 수 있다면 그들의 마음이 활짝 열릴 텐데, 그런데 저희가 처음에 준비했던 이 이미지는요, 조금은 다른 거였어요. 어떤 것인지 여러분은 화면을 통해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떤 이미지, 이미지 같으세요? 목자의 어깨 위에 걸쳐 있는 한 마리의 양. 오늘 읽은 누가복음 십오 장의 이야기죠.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의 심정이 나타난 저희 교회 본당의 스테인드 글라스입니다. 처음에 이 스테인드 글라스에 두 가지를 놓았어요. 하나는 잃어버린 양에 대한 것, 그리고 하나는 돌아온 아들에 대한 것. 그런데 제가 이 두 가지의 이미지를 놓고 기도하며 묵상하는 중에요, 한 가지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자리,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안아주심의 본당의 중앙에 있는 강단에 가장 가까운 여러분이 보시기에 좌측에 잃어버린 양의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어요. 가장 가까운 곳에요. 그리고 또 한편 여러분의 우편에는 돌아온 아들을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이번 새생명 축제 이미지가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가 이 강단에 가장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연일까요? 아니죠. 이곳 안아주심의 본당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저는 그 이야기가 이 두 개의 스테인드 글라스 안에 있다고 믿습니다. 아니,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뿜어져 나오는 이 강단에 가장 가까운 곳에 목자의 심정이 담겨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고, 또 한편에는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는 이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는 것은 이곳 안아주심의 본당에는 목자의 심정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가장 앞에 깃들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 마음을 깨닫고 나니까 저희가 늘 느끼는 이 마음이 아, 그래서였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이곳에 들어오시면 이제는 우리는 자연스럽게 뭔가 따뜻함을 느낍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누군가를 이곳에 함께 초청해서 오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지난 특새 기간 동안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꼭 안아주시는 강력한, 강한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수많은 사람이 이곳에 있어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한 명을 놓치지 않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꼭 끌어안아주시는 느낌을 여러분은 경험하셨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이곳에 저희들도 이렇게 안아주시는 이곳에, 그런데 주님의 마음에 가장 먼저 안아주고 싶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곳 안아주심의 본당에 우리도 좋아서 달려오는데 우리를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주님의 그 마음이 우리는 너무 좋은데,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따뜻하게 안아주고 싶은 그 마음보다 앞서서 안아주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깊은 곳에는 우리도 사랑하지만 하나님이 정말 찾아 헤매면서까지 안아주고 싶고, 하나님이 오랜 시간 기다리면서까지 품어주고 싶은 그 영혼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안아주심의 본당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그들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품을 조금 양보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그들을 위해서라면 하나님 곁 가까운 곳에 그들을 좀 더 안도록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한번 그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그 잃어버린 양과 돌아온 아들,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품은 넓고도 커서 우리까지 충분히 안아줄 수 있지만 주님의 사랑을 받고 기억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라면 기쁘게 그 자리를 내어줄 수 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다면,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사랑한다면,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이웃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태신자를 초청해서 결신에 이르게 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품고 기도해도, 힘들게 이곳까지 나와서 오랜 시간 말씀을 들어도 어떻든가요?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결신하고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기적과도 같은 일이에요. 그것을 정말 기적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잃어버린 양을 찾아 헤매고 오랜 시간 한결같이 그 아들을 기다렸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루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다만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예요. 무슨 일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태신자들을 이곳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어디로 인도한다고요? 이곳으로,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이 목자 되신 그 우리 안으로 우리가 그들을 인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태신자를 품고 초청하는 것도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그것은 잃어버린 양을 찾아 헤매는 목자의 심정, 그리고 집을 떠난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에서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 말씀의 두 가지 비유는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잃어버린 양, 그 양을 찾아, 그 한 마리를 찾아 헤매는 목자, 그리고 아들, 아버지가 싫다고 유산을 먼저 받아서 떠난 그 아들, 그 아들을 한결같은 사랑으로 기다리는 아버지. 여러분, 우리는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흔아홉 마리의 양, 그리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 우리의 머릿속에 구십구 대 일이라는 이 숫자가 떠오른다면 우리는 절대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간 그 목자의 심정처럼 우리도 태신자를 찾아 헤매기가 어려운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흔아홉 마리가 있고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우리가 한 마리를 찾아 떠나려고 한다면 이 한 마리는요, 우리에게 전부여야 돼요. 버려도 되는 존재가 아니에요. 없어도 되는 존재가 아니에요. 이 한 마리는 아흔아홉 마리가 있지만 나에게 반드시 필요한 나의 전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목자는 그 깊은 어둠과 산속을 뚫고 그 양을 찾으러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에 나타나는 아버지는 어떨까요? 큰 아들이 집에 있습니다. 다른 아들이 또 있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집을 떠난 그 아들이 아버지에게 전부였기 때문에 아버지는 기다리는 거예요. 그 아들이 없고서는 나의 인생이 설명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 아버지에게 돌아온 아들은 온천하였어요. 한 아들이 아니라 온천하였어요. 그것이 그토록 그 양을 찾아 헤매게 하고, 그것이 그토록 돌아오지 않는 그 아들을 하염없이 한결같은 사랑으로 기다릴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찾아 나서지 못하나요? 우리에게 전부가 아니니까 그래요. 왜 우리는 태신자를 초청하지 못합니까? 그가 정말 우리가 외치는 것처럼 한 영혼이 온 천하라고 하지만 그가 없이도 내 인생이 설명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미루거나 맡기기도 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전도 폭발 훈련을 섬길 때에 멀리 진도라는 곳에 가서 목회자들 대상으로 복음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가르치고 전도했던 그때가 있었습니다. 시간이 오래 지나도 잊을 수 없는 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곳에 군청 앞에 자리 잡은 큰 교회에 목사님과 사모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께서 부임하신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는데요, 이분 마음속에 결단을 하셨답니다. 우리 교회에 새신자가 등록하지 않으면 내가 점심을 금식하겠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대요. 그냥 얼마의 기간 동안 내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내가 목회를 하겠습니다라고 그분이 사역을 하셨대요. 제가 만났는데 너무나 좋고 훌륭한 분이셨어요. 그런데 그 일은 누구? 목사님, 사모님 두 분만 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진도라는 섬에 새신자가 오면 얼마나 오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식사를 하시는 날이 많았겠어요? 식사를 거르시는 날이 많았겠어요? 거르는 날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시골에 바닷가 얼마나 먹을 게 많습니까? 또 남도 솜씨가 좋습니까? 우리 집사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모두 다 몰려가서 점심때는 큰 식당에서 맛있게 먹으면서 이렇게 한마디 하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왜 식사를 안 하세요? 속이 불편하세요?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그 얘기를 합니까? 아, 제가 조금 생각할 게 있어서요. 먼저 드십시오. 근데 이 상황을 누구만 아시는 거예요? 사모님만 아는 거죠. 처음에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왜 그랬는지 남편이 원망스럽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남편은 굶고 있는데 맛있게 먹고 있는 성도들이 그렇게 얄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이 무엇 때문에 굶고 있는데 좀 나가서 전도하지. 그런데 저희와 함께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고 돌아와서 은혜를 나누는 시간, 그 사모님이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지금까지 우리 교회 성도들이 전도를 하지 않아서 우리 목사님이 식사를 거르신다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그 지역에서 함께 사역하는 목사님, 사모님들이 다 함께 계셨어요. 그런데 내가 서울에서 오신 사랑의교회 성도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시간 회개하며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 목사님은 성도들이 아니라 전도하지, 나, 전도하지 않은 나 때문에 굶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부가 되면 전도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무엇인가 전도하기 힘들다면 여러분은 사랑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전부는 아닌 거예요. 잃어버린 양을 찾아 헤매이는 목자의 심정, 돌아오지 않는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이 배운다면 여러분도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사랑의 힘이 거기서 나타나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한결같이 못 기다릴까요? 그것이 없어도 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내 우리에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이 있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집에는 내 대를 이어갈 큰 아들이 있는 거예요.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으로는 만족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우리 바깥으로, 또 집에서 멀리서 다가오는 아들을 보고 달려나갈 사랑의 힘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전부가 담긴 사랑을 받았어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 주셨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저와 여러분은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바울 사도는 로마서 교회에 편지하면서 이와 같이 분명하게 써내려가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통하여 자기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존 스토트는 그의 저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기 희생이었다.
성경의 속죄는 우리를 위해 자신을 대신 희생시킴으로써 자신의 사랑을 만족시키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다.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사랑은 전부를 주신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줄 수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올해 새생명 축제의 주제는 여러분 모두가 아시듯이 한 영혼이 온 천하라는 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주제 안에는요, 여러분 보이는 뜻 외에 중의적인 뜻이 하나 더 함유되어 있어요. 첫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품은 태신자의 영혼의 무게가 온 천하만큼 무겁고 귀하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표현입니다. 또 하나의 표현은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태신자들이 구원을 받고 우리와 같이 한 영혼을 통해 온 천하를 품게 될 것이라는 꿈이에요. 우리가 살린 이 한 영혼이 우리와 같이 온 천하를 품고 그들도 그 영혼들을 살리는 사역에 동참하게 될 것이라는 꿈, 그것이 한 영혼이 온 천하라는 이 말 속에 담겨 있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사랑의교회 제자훈련 철학과도 밀접하게 관계가 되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제자훈련 철학을 이야기할 때 한 사람 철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 철학. 한 영혼에 우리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그 한 영혼이 온 천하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에게 가장 크고도 막중한 대위임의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 자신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음을 깨달은 바울도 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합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영혼 구원에 있어서의 승법 번식, 영적 재생산에 있어서 바로 이 영혼 구원의 승법 번식이 제자훈련 철학의 뿌리가 되는 것이에요. 한 사람이 천하가 되는 것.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믿고 있기에 한 사람에게 모든 것을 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을 살리는 그 일에 우리의 진력을 다하고 전부를 드려 그를 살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꿈을 가지고 태신자를 초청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의 마음에 떠오르는 사람을 데리고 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꿈을 가지고 그를 이곳에 모시고 오는 것이에요. 우리의 태신자가 온 천하이며 또한 그가 구원받아 살려내야 될 온 천하가 그 영혼 안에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이 새생명 축제에서 들어야 될 복음, 그것은 꼭 태신자들만을 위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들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에 있는 아흔, 아흔아홉 마리의 양에게도 한 마리의 양을 찾아 헤매는 이 목자의 이야기는, 이야기는 들을 만한 필요와 이유가 있는 것이에요. 왜 그럴까요? 언젠가 자신도 길을 잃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언젠가 자신도 아버지의 품을 떠나는 시간이 찾아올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버지의 품에 있는 큰아들도 집을 나간 둘째 아들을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볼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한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 곁에 있는 나도 아버지는 그렇게 사랑하겠구나. 그런데 그 마음을 깨닫지 못한 아들은 성경에 보면 오히려 시기하고 질투하죠. 여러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에게도 자신의 동생을 한결같은 사랑으로 기다리는 아버지의 그 모습은 힘이 되는 거예요. 힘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들어야 될 이유는 우리가 지금은 복음을 듣고 하나님 품 안에 있지만 그 능력을 가지고 또 언젠가 우리의 뜻과 달리 또 우리의 실수로 주님으로부터 잠시 멀어져 있는 그 시간에 또 올려야 될 아버지의 사랑, 그 목자의 심정, 그것을 위해서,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 복음을 늘 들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생명 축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랑의 영가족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반드시 새생명 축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태신자의 마음을 가지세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와서 선명한 복음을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하나님 앞에 그 뜨거운 마음으로 드렸던 신앙의 고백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자리가 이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태신자를 위한 자리이지만 저와 여러분을 위해 베푸시는 하나님의 잔치가 되는 것이에요. 만일 여러분 중에 누군가가 사랑의 교회로 사랑하는 한 영혼을 전도했지만 아직 새생명 축제를 경험하지 못한 분이 있다면, 만약 여러분 중 어떤 순장님이 새로 만난 순원이 새생명 축제를 경험하지 못한 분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들을 이 자리로 모시고 와야 합니다. 오늘 어떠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지, 오늘 정말 목자의 심정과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그 사랑이 이곳에서 어떠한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내는지 그 현장을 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는 평생 잊지 않을 겁니다. 선명한 복음을 듣고 자신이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겠다고 결심카드에 써내려가고 이제는 평생 이 구원의 약속에서 떠나지 않는다고 선물처럼 간직하게 될 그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이 이 자리로 그를 초청해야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대로 잃어버린 양을 찾고 집을 떠났던 아들이 돌아오는 곳에는 반드시 잔치가 벌어집니다. 잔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목자와 아버지에게는 양을 찾고 아들이 돌아옴으로 모든 것이 회복되었기 때문이에요. 모든 것이 회복되었기 때문이에요. 이번 헌당감사 새생명축제가 모든 것이 회복되는 하늘의 잔치가 열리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일터도, 우리 사랑의 교회도, 한국교회도, 어수선한 이 나라와 이 민족도 모든 것이 복음 안에서 회복되는 자리가 이번 새생명 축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 목자의 심정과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여러분이 끝까지 태신자를 찾고 찾아 헤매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집회도 설령 태풍이라도 막을 수 없는 복음의 생명의 진원지가 바로 이곳 안아주심의 본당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새생명 축제의 주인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태신자와 함께 살아있는 복음, 기적 같은 구원의 역사의 증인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태신자를 초청하여 함께 할 수 없다면 여러분 곁에 있는 그 누군가의 손을 잡고 함께 이 자리에 와 중보기도하며 영원히 살아나는 그 자리를 여러분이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교회가 지난 삼십팔 년 동안 한결같이 사역을 해왔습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 오신 이후에 십육 년간 삼만 명이 훌쩍 넘는 수많은 영혼들이 이 자리에서 회심하고 일어나는 것에 여러분의 증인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에는 이전에 없던 놀라운 생명의 잔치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대각성 전도 집회는 복음 부흥회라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여러분, 부흥이 일어나는 자리에 여러분이 함께 있지 못하는 아쉬움이 없길 바랍니다. 부흥의 현장에 부흥이 일어났는데 여러분이 그 자리에 없어서 그 부흥을 체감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 자리에 증인이 되십시다.
지난 특새 리뷰 영상을 제가 보면서 문득 마음속에 한 가지 떠오른 것이 있었어요. 이곳 안아주심의 공간을 가득 채운 수많은 성도들이 함께 있는 참 은혜의 자리였지요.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래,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삶이 살아나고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시간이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주인이셨으니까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이번 새생명 축제에도 이곳이 태신자와 우리 교우들로 가득 차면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좋을까요? 안아주심의 본당에 가득한 특새의 모습, 그리고 이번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바로 이곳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새생명 축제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저는 특새의 풍경과 이제 이번 토요일부터 시작되는 이 새생명 축제의 풍경이 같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곳에 발 디딜 틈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정말 복음을 듣고, 그리고 그 복음을 통해 살아나야 될 태신자를 위해 기도하며 그 태신자들이 하나님 앞에 결신하고 우죽순처럼 일어나는 그 생명의 현장을 저와 여러분이 목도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도 들었어요. 사랑하는 주님께서 강대상 좌우에 두 개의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 이곳에 안아주심의 본당을 내려다보실 때 우리 자신이 살아나는 자리는 가득 찼는데 태신자를 살리는 자리에는 빈 자리가 보인다면, 우리 자신이 살아나는 자리는 틈이 없을 만큼 자리가 가득 찼는데 목자의 심정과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이곳 안아주심의 본당에 우리가 살려내야 할 태신자가 앉아있을 그 자리가 비어있다면 우리 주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랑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특새를 통해 우리는 살아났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누군가를 살릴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 새생명 축제에 목자의 심정과 아버지의 마음으로 한 영혼을 살리고 온 천하를 살리는 이 아름다운 일에 기쁘게 참여하는 우리 사랑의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교회의 헌당감사 새생명 축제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 영혼이 온 천하라는 영적 책임감을 가지고 부활절부터 사만 명이 넘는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게 하사 사랑의 교회의 영적 지평을 넓혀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제 휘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복음으로 새롭게 되는 부흥의 새 역사가 이곳 안아주심의 본당에서 펼쳐지게 하옵소서. 헌당감사 새생명 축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여 높아져가는 이 시대의 모든 사상과 문화를 무너뜨리고 한 영혼을 통해 온 천하를 살리는 생명의 빛을 비추는 사랑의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